선불폰 알뜰폰 엔텔레콤 사업 소자본 창업으로 안정적인 수입 창출의 기회. 일. 사업개요. 선불폰 알뜰폰 엔텔레콤 사업은 케이티와 엘지와의 제휴를 통해 이십오 년째 운영이 되고 있으며 신용에 문제가 있거나 통신비 미납, 연체 등으로 인해 일반 통신사에서 개통이 안돼 어려움을 겪고 있는 대상을 고객분들에 맞춰 맞춤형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 많은 고객들의 통신 욕구를 충족시켜주고 있습니다. 이 수익 모델 고객들이 매달 사용하여 지불하는 요금의 이십 퍼센트의 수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통신의 특성상 일회성 수입이 아닌 매달 매달 누적으로 인해서 나오는 연금 같은 수익입니다. 고객층들이 늘어남에 따라 삼십오 퍼센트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삼. 창업비용 및 창업준비 일 인 대리점으로 통신에 대한 지식이 없어도 창업이 가능해 무점포 무경험 무리수로 시작이 가능한 아이템입니다. 창업은 대리점권과 총판권으로 나눠지고 있고 대리점권으로 진입 시 칠십팔만 원으로 일 년간 음성, 문자 데이터를 무제한 사용할 수 있는 유심칩과 케이티, 엘지 개통 전산 프로그램이 설치된 테블릿 피씨도 함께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총판권 전국을 무대로 소비자들 개통이 가능한 자격으로 창업비용 백오십이만 원으로 일 년간 음성, 문자, 데이터를 무제한 사용할 수 있는 유심칩과 케이티, 엘지 개통 전산 프로그램이 설치된 테블릿 피씨와 함께 양도, 양수가 가능한 선불요금 칠십팔만 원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은 이벤트 중으로 케이티 유심 쉰 개까지 제공되고 있습니다. 사. 마케팅 전략. 온라인과 오프라인 마케팅이 가능하고 좀 더 효율적으로 온라인 마케팅을 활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소셜미디어, 블로그, 온라인 커뮤니티 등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소비자를 모집하고 사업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마케팅은 비용 효율적이면서도 빠르게 대규모의 고객에게 도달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선불폰, 알뜰폰, 엔텔레콤 사업은 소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으면서도 안정적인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특히 통신 서비스가 필수인 현대사회에서 이 사업은 지속적으로 성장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 이 기회를 활용하여 성공적인 사업을 시작하세요. 선불폰, 알뜰폰 대리점, 엔텔레콤 사업, 무점포로 수익 창출하는 비즈니스 상담 문의. 선불폰 조은텔레콤 공일공 사이이이 공팔칠오.